안녕하세요. 동산밭을 꿈꾸는 서산농부입니다. 오늘은 서산농부의 작은 정원에 병충해 예방방제하는 날입니다. 특히 3월에서 5월 사이 봄철은 해충 및 질병 예방의 시작입니다. 봄철은 해충과 병원균이 활동을 시작하는 시기로 방제의 첫 단계가 시작됩니다. 저는 방제를 소홀히 하여 식물들이 병충해 피해 경험이 많아서 그 이후로는 철저한 방제 계획을 세워 정원의 나무와 식물을 보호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관찰하지 않으면 놓칠 수 있지만 해충들은 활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3월에서 5월 사이에 정원의 나무와 식물의 예방적인 방제를 실시하면 해충의 초기 발병을 막을 수 있어요. 응애, 진딧물, 깍지벌레 방제를 위해 오늘은 인시피오, 팬텀, 깍자바 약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충이 생긴 후에 방제하는 것보다 예방이 훨씬 쉽고 중요합니다. 예방살포는 해충이 발생하기 전에 미리 약을 뿌려주는 방법으로 식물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시기에 살충제와 살균제를 적절히 방제하고 치료와 예방을 합니다. 정원에서 흔히 발생하는 해충, 응애, 진딧물, 깍지벌레를 예방살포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응애, 진딧물, 깍지벌레 방제를 위해 인시피오, 팬텀, 깍자바 같은 약제를 사용하고 있으며 예방살포를 꾸준히 하면 식물이 더 건강하고 예쁘게 자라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먼저 오늘 다룰 세 가지 해충의 특징과 이에 맞는 약제를 알아볼게요. 특히 인시피오 응애 약제, 팬텀 진딧물 약제, 그리고 깍자바 깍지벌레 약제를 중심으로 설명드릴게요. 식물을 키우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잎이 노랗게 변하거나 새순이 시들거나 끈적한 분비물이 생기는 걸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이건 바로 응애, 진딧물, 깍지벌레 같은 해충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녀석들은 식물의 수액을 빨아먹어 생장을 방해하고 심하면 식물을 죽게 만들 수도 있어요. 게다가 바이러스를 옮기거나 곰팡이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해충 방제는 식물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방제를 소홀히 하면 해충이 빠르게 번식해서 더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응애는 3월에서 8월에 활동하며 아주 작은 거미류 해충으로 잎 뒷면에 붙어 즙을 빨아먹어요. 잎에 하얀 점이나 거미줄 같은 흔적이 생기고 식물이 생기를 잃으면 응애를 의심해보세요. 특히 건조하고 따뜻한 환경에서 잘 번식합니다.
응애는 번식 주기가 짧아 빠르게 퍼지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인시피오 응애약은 응애 전용 살충제로 내성이 강한 응애를 효과적으로 박멸해요. 응애는 내성이 생기기 쉬우니 다른 약제와 번갈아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특히 응애와 진딧물은 번식 주기가 짧아서 며칠 만에 식물 전체를 뒤덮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약제를 사용해 방제하고 예방살포로 미리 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진딧물은 4월에서 10월에 활동하며 초록색, 검은색 등 다양한 색으로 나타나며 새순이나 잎 뒷면에 붙어서 즙을 빨아먹습니다. 번식력이 엄청나서 하루 만에 수십 마리로 늘어날 수 있어요. 진딧물은 연한 새순이나 잎에 붙어 즙을 빨아먹는 해충이에요. 감로라는 끈적한 분비물을 남겨 곰팡이를 유발하기도 하고 번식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방치하면 식물이 시들고 바이러스를 옮길 수도 있어요. 팬텀은 진딧물에 특화된 약제로 빠른 흡수와 지속적인 효과를 자랑하는 수성 살충제로 진딧물뿐 아니라 다른 흡즙 해충에도 효과적이에요. 깍지벌레는 4월에서 9월에 활동하며 나무껍질이나 솜 같은 모습으로 위장해서 눈에 잘 안 띄어요. 깍지벌레는 잎이나 줄기에 붙어 단단한 껍질이나 하얀 솜 같은 덩어리로 나타나요. 가루깍지벌레, 무화과 깍지벌레 등이 흔히 보이며 잎이나 줄기에 붙어서 수액을 빨아먹고 끈적한 분비물을 남깁니다. 깍자바는 깍지벌레 전용 살충제로 유충과 성충 모두에 효과적이에요. 깍지벌레가 많은 부위에 집중적으로 뿌려주세요. 피해가 심하면 희석 비율을 약간 높여도 좋아요. 해충이 생긴 후에 방제하는 것보다 예방이 훨씬 쉽기 때문에 예방살포는 해충이 발생하기 전에 미리 약을 뿌려주는 방법으로 식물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해충 방제를 해야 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첫째, 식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해충은 식물의 영양분을 빼앗아 생장을 방해하고 심하면 고사시키게 됩니다. 둘째, 해충은 빠르게 번식해서 피해를 키웁니다. 특히 응애와 진딧물은 며칠 만에 식물 전체를 덮을 수 있어요. 셋째, 해충이 옮기는 바이러스나 곰팡이로 인해 다른 식물까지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해충 방제는 타이밍이 생명이에요. 응애, 진딧물, 깍지벌레 각각의 특징과 약제를 이해하고 적절한 시기에 빠르게 대처하고 예방 살포를 꾸준히 하면 여러분의 식물이 더 건강하고 예쁘게 자랄 거예요.
정원의 건강을 유지하고 각종 병충해로 인한 피해를 줄이기 위해 정기적인 방제 작업은 필수입니다. 정원수 방제 시기를 잘 지켜야 나무가 해충과 질병에 미리 대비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봄에는 더욱 활기찬 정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방제를 소홀히 하여 식물들이 병충해 피해 경험이 많아서 그 이후로는 철저한 방제 계획을 세워 정원의 나무와 식물을 보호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3월에서 5월 사이 봄철 해충 및 질병 예방을 놓치지 마시고 예방을 하셨으면 합니다. 방제는 정해진 시기는 있지만 때에 따라 병충해가 언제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잘 관찰하고 지켜봐야 합니다. 봄철 방제, 여름철 방제, 가을철 방제까지 남아있지만 첫 방제를 시작으로 올해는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나무에 비료를 주는 것만큼 방제가 뒤따라 주어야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